그런데 이낙연 측의 박광온 뭐라 얘기를 했냐면 경선은 덕담하는 자리가 아니다. 자질 검증, 정책 검증이 필요하다. 본인들은 계속 하겠다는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이재명 네거티브 중단 선언 이야기입니다. 자, 이재명후보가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 이런 선언을 했는데요. 좋은 사람들이 캠프로 많이 들어왔다는 게 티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아주 현명한 처사라고 생각을 해요. 이낙연 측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엄청 네거티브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이 네거티브 공격의 소스는 대부분 문파라고 불리는 일명 똥파리들 이쪽에서 나온 소스라고 합니다. 이동형 작가가 본인의 채널에서 이 부분을 낱낱이 파헤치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 이낙연 측은 이들과 손잡은 게 아마 큰 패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는 이번 경선에서 추미애라는 인물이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미애가 없었다면 정리가 되지도 않았을 것이고 이낙연의 정체도 우리가 똑바로 바라보지 못했을 확률이 높아요. 추미애 후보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원칙입니다. 대선 경선이 엉뚱한 방향으로 흐르는 데는 일, 이 위 후보의 책임이 큽니다. 엊그제는 조폭 사진으로 상호 비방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며칠 전 야당에서 한다고 검증위를 설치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시끄럽더니 지금은 느닷없이 이재명 후보의 지사직 사퇴 여부를 놓고 중립을 지켜야 할 당 선관위원장까지 주장하고 나서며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당 경선이 정책 경쟁이 아닌 네거티브로 흘러간다고 많은 국민과 지지자들께서 걱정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원칙입니다. 경선 연기 논란에 대해서도 당초대로 진행한다는 원칙이 실현됐기에 예비 경선이 많은 국민들의 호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거리두기 사 단계로 인한 경선 연기도 당초의 원칙이 지켜졌기 때문에 누구나 수긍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타당성 여부를 떠나 검증이나 현직 사퇴가 필요했다면 후보 등록 이전에 결정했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긴급 사태가 발생한 것도 아닌데 원칙에도 없는 문제가 이처럼 돌발적으로 제기되는 것은 대단히 부당한 일입니다. 어떤 점에서 현직 지사가 선거운동에 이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정세균 후보를 제외한 모든 후보가 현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지사직이 선거운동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현직 의원이신 후보들께서도 현직의 이점을 살리십시오.
여러분의 공약 중에 입법이 필요한 것이 있으면 공약으로 내걸지 말고 의원으로서 지금 바로 입법을 추진하십시오. 이낙연 후보도 후보 등록 이후에 토지 공개념 삼 법을 발의하고 이를 선거운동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에 대해 감사와 환영의 글을 올린 적도 있습니다. 대표 시절 날려버렸던 수사권, 기소권 완전 분리 법안도 공약으로 내세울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검찰개혁특위위원들을 독려하고 지원해서 하루빨리 통과되도록 도와주십시오. 다른 현직 의원 후보님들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필요한 개혁 법안과 민생 법안이 완성되고 처리될 수 있도록 힘을 쏟아주십시오. 아무 견제장치도 없이 법사위를 야당에 넘기는 야합을 막아 세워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다른 후보님들이 국민의 신임을 얻어 지지도가 올라간다면 저는 아무런 권한도 직위도 없는 맨손 후보지만 불만을 가지기는커녕 오히려 기뻐하고 성원할 것입니다. 이게 추미애예요. 이낙연, 정세균, 박용진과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하지만 세력이 없습니다. 지지율이 좀처럼 움직이질 않아요. 이낙연이 이재명을 때리면 때릴수록 추미애에게 가는 마음이 이재명으로 향하고 있어요. 안타깝죠. 하지만 추미애라는 인물은 대한민국에 꼭 크게 쓰이게 될 것입니다. 자, 일단 이재명 측이 네거티브 중단하겠다, 이 선언을 했어요. 자, 이건 누구를 향한 걸까요? 이낙연 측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정책 대결을 하자. 자, 그런데 이낙연 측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일단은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선언에 걸맞게 실천을 해라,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낙연 측의 박광온 뭐라 얘기를 했냐면, 경선은 덕담하는 자리가 아니다. 자질 검증, 정책 검증이 필요하다. 본인들은 계속 하겠다는 뜻이에요. 자질 검증, 정책 검증 하면 되죠. 그런데 똥파리들이 전하는 추잡한 것들만 들고 나오잖아요. 이재명이 내세운 정책을 제대로 수행할 능력이 되는가, 이걸 검증하는 게 아니라 망신주기, 괴롭히기, 이런 것들만 계속 들고 나온 게 이낙연 측이에요. 이낙연은 똥파리들과 절연하지 않으면 앞으로 정치 인생이 그냥 끝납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을 공격하는 것들 다 예전에 나왔던 것들이잖아요. 심지어는 재판까지도 갔었어요. 검찰까지도 이재명을 죽이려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번 대선, 도지사 선거 전부 다 나왔었던 얘기예요. 그런데 또 합니다. 그것도 우리 편이. 뭘 더 해명할 수 있을까요? 김부선이 한 헛소리 듣고 음주운전 두 번 한 거 아니냐라고 공격합니다. 이재명이 다 깠죠. 한 번이다. 잘한 일 아니에요. 그런데 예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명 없이 사과하고 있습니다. 성남시장 때 경기도지사 때 전부 다 나왔던 얘기예요. 하지만 국민들은 그걸 알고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또 들고 나옵니다. 거기다가 두 번이다라는 의혹을 더합니다. 김부선의 입만 보고 똥파리들의 작전만 따라서 어디까지 추해질 생각인가요? 이낙연 씨. 자, 이재명 후보는 재난지원금 경기도민에게 모두 주자, 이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에 있는 시장들이 제안을 했다고 알려졌죠. 사천오십억인가요? 이 정도 돈을 마련하면 된다. 경기도에서 더 부담을 할 것이다. 지금까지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지사직을 내려놓으라고 난리예요. 금권 선거를 한다는 거죠. 돈을 뿌려서 선거에 유리한 짓을 하려고 한다. 지사직을 이용해서 선거에 활용한다. 그냥 니들이 백 퍼센트 줬으면 됐잖아. 줄 수 있잖아. 재난지원금 팔십팔 퍼센트 지급이잖아요. 아직도 지급 못하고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선별을 다 못했대요. 선별을 다 못했답니다. 그냥 다 줬으면 문제 안 되잖아요. 그 돈을 어디다가 뿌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국민들한테 주는 거잖아요. 강바닥에 갖다 붓는 것도 아니잖아요. 국민들 호주머니에 딱 넣어주는 거잖아요. 이낙연이 기재부의 고집을 꺾고 백 퍼센트 재난지원금 따냈으면 됐잖아요. 왜 이재명에게 도지사직을 내려놓으라고 난리를 치죠? 거기다가 민주당의 선관위원장이라는 사람도 도지사직을 내려놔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나요? 경선 때 지사직을 내려놔야만 된다라는 당헌 당규가 있나요? 사방팔방이 적입니다. 수박들 천지예요. 이재명 도지사는 경기도민 모두에게 재난지원금을 주는 걸 반드시 해내야만 합니다. 정치의 효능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줘야만 합니다. 이번 경선에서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재난지원금 선별지급만 하다가 진 것 아닙니까? 그 당시의 대표는 누구였을까요? 이낙연이었죠. 선별지급으로 엄청 큰 돈을 썼어요. 대한민국 경제 뭐가 달라졌나요? 티도 안 나요. 돈만 쓰고 티도 안 나. 선별지원금 받은 자영업자들이 아우 행복하다 이런 소리 들어본 적 있나요? 없잖아요. 그렇게 받은 지원금 고스란히 임대료로만 나갔잖아요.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하면 장사가 된다고요. 지역 상권에 돈이 돌기 시작한다고요. 이낙연 후보는 대표 때 그걸 했으면 됐는데 그걸 안 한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경기도도 본인 예산들 아껴서 할 수 있다는데 중앙정부가 그걸 왜 못하나요? 그래놓고 도지사직을 내려놓으라고요? 선별지급만을 주장하는 당신들은 도대체 정치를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죠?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재명과 추미애 말고는 국민들을 위하는 마음, 그런 정책들, 그런 발언들, 그런 행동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네거티브 중단 선언한 이재명 후보 이야기였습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